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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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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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이거 1,000원도 안 하는 현미경 클래스라고 하는데 이 현미경은 인도의 마누 프라카시 교수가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개발도상국에서는 말라리아 같은 치명적인 질병을 쉽게 진단할 수 있도록 만든 거라고 합니다. 말라리아는 매년 2억 명이 감염되고 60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무서운 질병으로 이 질병의 원인은 말라리아 원충이 적혈구에 침투해 신체를 망가뜨리면서 발생하지만 조기 진단만 제대로 된다면 예방이 가능한 질병이라고 해요. 근데 문제는 기존의 현미경은 크고 무겁고 비싸며 전기가 꼭 필요하다는 점이죠. 이런 조건은 많은 개발도상국에서는 충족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진단조차 받지 못한 채 병을 키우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누 프라카시 교수는 종이 현미경이라는 상상 이상의 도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현미경은 비싸지도 복잡하지도 않고 누구나 손쉽게 조립하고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 보니까 종이가 모두 커팅되어 있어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제일 중요한 이게 렌즈라고 합니다. 아무튼 조립해 보도록 하자 라고 말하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게 점점 만들수록
와, 이거 생각보다 현미경이네. 많이 어려운데?
이게 움직여야 초점도 맞춰진대요. 그래서 종이 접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여러분, 이거 스탠퍼드에서 왜 개발한지 알겠어요. 이거 종이 접기인데 너무 어려워. <laughs>
아무튼 완성입니다. 지금 이거 움직이는 거 보이죠?
아, 진짜 대단하다. 이게 심지어 자석으로 이렇게 붙네. 보세요. 똑!
그럼 제일 중요한 적혈구를 관찰해보기 위해 인구의 5에서 10%밖에 없다는 AB형인 저의 피를 이렇게 묻혀주고 바로 현미경으로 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맞추고 이거를 했어. 어, 보여. 와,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이렇게 보인다고?
그리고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게 이렇게 키트가 있더라고요.
아니야, 자동. 오.
현미경처럼 선명하지만 도넛 모양의 적혈구들이 뭉쳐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와, 뭐야?
백적혈구.
와, 해상도가 높은 건 아닌데 종이와 렌즈로만 이런 게 보인다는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가능한 거야? 우와, 쩐다. 무슨 화상 같아.
그리고 여기에 후레쉬를 켜주고 불을 끄면 작은 프로젝트가 되는데, 어? 다 같이 모여서 진단 결과를 함께 보라는 건가? 라기보단 같이 모여서 뭐 공부를 하거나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뭐 그런 용도로 만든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종이 현미경을 개발한 마누 프라카시는 그 기세를 이어 2017년에는 재료비 단돈 200원인 실과 종이를 이용하여 중력의 3만 배의 힘을 만드는 기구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코코보라에서도 다뤘던 초코우유에 초코와 우유를 분리시켰던 원심분리기인데, 한마디로 단돈 200원짜리 원심분리기를 개발한 거죠. 그런데 원심분리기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일단 보여드리면,
아! 아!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보람아? 이거 한 20번은 찔러야 될 것 같아.
구멍을 크게 뚫리면
뭐라고 구멍을 크게 뚫라고? <laughs>
아무튼 최대한 거의 뭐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느낌으로 쥐어짜서 이 정도 모았습니다. 그럼 원심분리기가 어떤 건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원심분리기 온! 원심분리기라는 이름처럼 여러 층으로 분리가 되는데 우선 무거운 혈구들은 가라앉고 가장 무거운 적혈구는 아래, 중간에 백혈구와 혈소판, 위쪽엔 혈장이 분리된 걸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200원짜리 원심분리기를 만들어 볼 건데 200원답게 종이를 여러 개 뭉쳐주면 반 정도는 이미 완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뭉쳐진 종이에 구멍을 뚫어주고 거기에 줄을 넣어서 구멍이 찢어지지 않게 또 테이프를 붙여주면 완성이라고 합니다.
뭔가?
그게 끝이야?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중력의 3만 배의 힘을 줄 수 있으며 분당 12만 5천 번의 회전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럼 이제 채혈을 해서 똑같이 한번 원심분리기 돌려보도록 하자.
아! 아!
여기 유리관에다가 피를 담아준 다음에 이 끝부분으로 피가 새지 않게 고무찰흙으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빨대 안에다가 넣어주고 테이프로 꼼꼼하게 고정을 시켜서 원심분리기처럼 똑같이 돌려줍니다.
와, 근데 너무 팔 아프다. 아! 이게 전기를 쓰지 않는 대신 손이 아프긴 하다.
아무튼 열심히 돌려주고 꺼내줬는데
오오오오! 이거 보여? 와, 진짜 신기하다. 됐어, 됐어.
분리 됐습니다. 솔직히 이 도구를 써보기 전에는 의심이 약간 됐는데 진짜 되더라고요. 말라리아나 에이즈 같은 감염병을 진단하려면 혈액과 혈장을 분리하는 원심분리기가 꼭 필요한데요. 만약 이 종이 원심분리기로 혈장을 분리하고 이를 통해 질병을 진단할 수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처럼 마누 프라카시의 발명은 간단한 아이디어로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과학의 진짜 힘이 아닐까요? 앞으로도 과학으로 세상을 바꾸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보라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